수고. <laughs> 가불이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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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악살이 정가로 구매할 수 없는 블랙 블레이드입니다. 일단은 정가를 구매할 수 없는 가정하에 상당히 메리트 있는 악살이고요. 성능도 괜찮아요. 일단 외형 괜찮죠? 외형도 괜찮고요. 그리고 어둠 속성 강화하시면 됩니다. 그럼 간단하게 기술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어, 씨씨씨 이후에 엑스씨를 누르면은 파생기가 제트씨로 발동됩니다. X도 동일하게 X에다가 엑스씨 누르면은 파생기 발동. 그리고 제트씨는 동일하게 파생기. 그리고 제트엑스는 어, 아직은 변화 안 된 기술이고요. 그 다음에 대필 또 아직 안 변한 기술이고요. 자, 이거는 각성을 해야 할 수 있는 건데 바로 각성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각성을 하면은 모든 능력치 플러스 일, 그리고 지속시간 이십오 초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로 감소하면은 지속시간이 약 두 배, 오십 초 동안 유지가 되고, 뭐 모든 스탯 증가 등등이 있고요. 공격을 해도 뭐 엠피가 안 다는 이런 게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개발한 게 있는데, 지금은 제가 보기에 각성 안 한 상태에서 일 차 각성하는 게 더 좋아요. 이유는 대필 무콤이 훨씬 더 쉽습니다. <laughs> 이 대필 무콤이 일단 대시 패스 자체가 이렇게 예, 주변에 있는 기술을 휘두른 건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각성 안 하면은 이제 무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각성을 하면은 여기 이상한 파생기가 생겨요. 이상한 막 그 블레이드에 칼날들이 생겨가지고 무콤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다. 알아두시면 되고요. 뭐 점프엑스는 허세 범위니까 속지 마시고요. 이제 각성 기술 보겠습니다. 어, 제트씨 똑같고요. 자, 제트엑스는 이게 야타카마 기술인데 방향 정하고 찍기 하면 됩니다. 조금 맞추기 어려울 수 있는데 어, 금방 하면 드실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점필 없고요. 대필은 맞추면 근거리에서 근, 근거리에서 가불. 그 다음 필살기는 예, 두 번. 그 다음에 이제 각성 상태 보겠습니다. 네, 각성을 하면은 다른 부가적인 기술이 좋아요. 그래서 뭐 취향 것? 근데 저는 두 가지 쓸 테니까 일단 자, 각성 반피 되면 됩니다. 반, 반, 피, 바, 반, 피, 반, 반, 피, 반, 반, 피, 반, 피, 반, 피. 오케이. 자, 각성하겠습니다. 각성하면은 자, 이렇게 대필에 이게 생겨요. 이것 때문에 지금 무콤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스피드도 좀 증가했죠. 그래서 제가 알던 이속으로는 무콤이 좀 힘들다. 뭐 역대시를 좀 섞으면 되겠지만, 훨씬 더 이제 극대시를 쓰는 그 대필 무콤에 비해 좀 난이도가 올라갔다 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필살기는 세 번, 원, 투, 쓰리, 뽕. 그 다음에 점필 없고요. 제트엑스는 조금 더 범위가 늘어서 예, 맞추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뭐 그래서 뭐 나쁘지 않은 블레이드고요. 각성을 해도 되고 무콤을 해도 되고, 그 다음에 각성을 안 해도 좋습니다. 왜냐면 대시엑스가 일 타 끊어치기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예, 본인 피지컬 나름대로 플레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되려나? X, X? 안 되네. 잠깐만. 되지 않을까? X, X, 대필. 되지 않을까 이거? 아, 안 된다. 조금 애매하네요. 아무튼 뭐 이 정도 성능입니다. 뭐 정가를 못하는 악세사리의 메리트 치고는 상당히 괜찮은 편에 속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실전 가시죠. 아, 나 출발. 일단 캐릭터는 스프리건부터 먼저, 아니, 본고자의 캐릭터니까 이거부터 써볼게요. 그 다음에 뭐 천천히 세지는 식으로 합시다. 이 블레이드 지금 이게 화이트 블레이드죠. 저 화이트 블레이드 약간 비슷하게 만든 거라서. 어, 너 이렇게 세냐? 얼랄랄랄랄. 아니 허세범이. <laughs> 오케이, 블레이드 너 미러지 할 줄 알아? 밀, 미러지 할 줄 알아? 안 되죠. 제트씨 따, 따, 따. 이제 일 타 하고 이렇게 대시엑스 일 타로 상대방에게 접근해주면 되게 좋죠. 양쪽에 반향 각치기도 되니까 그걸로 접근하고 각치기 연기까지 해주시면은 블레이드의 노멀 액세서리를 쓸 수도 있으면서 훨씬 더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해주고 따다다다다 해주고 피해주고 해주고 원, 원, 원 따다다다다. 와, 멋있다. 근데 제트, 제트씨가 허세범이긴 한데 멋있네요. <laughs> 근데 나 아무것도 안 했다? 나 그냥 블레이드 노악세다. <laughs> 그냥, 그냥 노악세 블레이드 한 거예요. 근데 이 정도로만 쓰면 껴주겠다, 아직이. 방장이 너 그거 밴 하게 하면 끝이겠지만 각성 안 하면은 그냥 일반 블레이드인데? 이 정도 약간 선입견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안 쓰면 되잖아. 안 쓰면 노악세잖아. 이번에는 각성을 한번 해볼게요. 자, 각성은 어, 여러가지 기술이 있지만 일단 대필 복콤을 한번 기점으로. 아이 새끼. 자, 여기서 가브리야, 가브리야. <laughs> 어때? 어질어질하지? 대필은 가브리입니다. 와. 역대시는 되는데 극대시가 좀 편할 거예요. 이게 좀 타이밍에 조금 빠르다 보니까 하실 거면 극대시 하시면 되고요. 일단 각성함 이런 거 있고, 다른 기술이 뽕! 이건 좀 맞추기 어렵겠다. 아닌가? 오, 아유 저런.
아직까지 백 퍼센트를 쓰지 않았거든? 아, 근데 백 퍼센트 빨리 하고 싶은데. 잘하신 분 없나? <laughs> 자, 이씨. 할매는 <laughs> 할미 오늘 유튜브 각 다, 다 나오려고 유튜브에 다 출연하려고 지금. 저, 저것도 병이야, 저것도 병, 에? <laughs> 할미 어때? 정신이 번쩍 들어? <laughs> 저 대필은 개꾸진태. 일단 대시엑스 일 타가 이게 화이트 블레이드만 있는 그 컨셉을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유지가 되니까 진짜 좋다. 반격기, 빠, 빠. 이게 일 타를 안 맞추고 이 타만 맞춘다는 가정하 연계도 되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쵸? 일 타를 맞춰야 이 타가 나가는데 이 일 타를 안 맞추고 이 타만 맞춰도 돼? 이게 좋은데? 일단 할매, 나의 각성 좀 시켜봐. 나 지금, 에? 너무 시시해. 에, 무서우니까. 빠세. 자, 보시면 조금 칼, 쿨타임이 야박하죠? 저도 자꾸 필살기가 난데. 오, 좋아. 할매 일부러 맞아주고. 가드 안 되고. 가드. 그렇지, 할매! 나를 덕문시켜보라고! <laughs> 좋아! 나를 흥분시켜봐! 원, 투, 쓰리, 포! <laughs> 일단 캐릭은 뭐 본인 편하신가 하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스피드 느린 게 좋네요. 이게 역대시라는 게 있다 보니까 대필 기준으로. 딴 건 모르겠는데 그냥 악세의 성능 아무것도 안 내놓고 그냥 디자인만 이렇게 내놔도 한 오만 원, 아니 삼만 원까지 살 의향 있어요. 인정? 한정 판매로 걸면은. 아야, 아야, 좋아. 파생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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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알랄랄랄랄라. 에, 귀여워요. 레이피어. 빠, 빠. 빠, 자리 바꾸기. 오, 뭐야. 엑스엑스씨도 되네요. 대시 엑스엑스씨. 오, 이펙트 합격. 이 디자인은 참 좋아하는 저로서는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판은 뭐, 우리 장난감이 미안할 수 있지만, 타임 잡았다. 야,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재밌다. <laughs> 아니, 내가 재밌는 만큼 쟤는 재미없겠지? <laughs> 야, 너가 가진 가장 강한 악세로 덤벼, 지금. 너는 그런 악세로 나 이길 수 없다니까? 너가 가진 가장 강한 거 껴봐, 막판. 그 정도까지 허락해줄게. 자, 껴봐. <laughs> 어, 가볼까? 야, 마케인 정도야. 옛날 악세지. 가자. 자, 날 원수라고 생각하고 한번 싸워보거라.
어, 공, 기술 알아요? 이십오 초. 빠, 빠! 빠, 파! 자리 바꾸기. 아, 안 좋아요. 각성 안 해? 아니, 각성, 이 새끼 각성 왜 안 해? 따다다다다. 아, 가브리야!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면 되잖아. 하고. 우와, 나이스. <laughs> 친구야, 세상은 옛날 세상이 아니에요. 예? 아케인도 뭐, 이제, 다 공략이 있다. 이 말이야. 대필 좀 어렵게 한데, 그것 빼곤 다 좋다. 수고. <laughs> 예, 뭐 재밌었습니다. 블랙 블레이드였고요. 못 얻기, 얻기 힘든 만큼 디자인 합격, 성능 합격, 클래식 성능도 괜찮습니다. 만족. 여기까지.